똑같은 상황이 나와버렸네요. 자, 보세요. 920틱이죠?
네.
21시, 여기 21시, 여기네, 딱 여기네. 자, 여기 보세요. 지지하는 게 보이죠? 그죠? 자, 5분 보세요, 5분. 똑같습니다. 자, 25선 종가 넘기는 거 보이시죠?
네.
4월 17일 21시 20.
25선 종가 넘기면, 그 다음에 10선이 이 밑에 있잖아.
네.
항상 따라가지 말라고. 이게 붙여가지고 매수를 하지 말라고. 항상 우리가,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10선이에요. 보세요. 이게 10선까지 눌리잖아요.
응,
그죠? 못 따라가요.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 있잖아. 얘하고 얘하고 그 여기 있지만 평행선이지만 10선은 누워있잖아. 얘가 쭉 가야, 쭉 가든가 아니면 옆에 머물러줘야 캔들의 종가가 밑으로 내려가잖아요.
네.
그러면 내려가는 만큼 얘가 머물러 준 거야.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머무를 동안에 내가 진입을 어떻게 해야 되겠어? 손절 잡고 여기 가는 거야. 10선, 10선. 10선에서 매수를 하는 게 좋은 거야. 이게 만약에 10선이 돌아가지고 요것처럼 골든 크로스를 나기 시작하잖아요. 싹 꺾어서 올라오면 정말 금상첨화예요. 근데 여러분이 여기서 진입할 때는 10선에 들어갈 때도 손절에 대한 개념을 가져야 돼요. 여기서 솔직히 들어가면 안 되는 거고, 솔직히 여기서 골든 크로스 나는 시점에 들어가야 돼요.
응,
그게 맞아.
음,
여기도 여기 머물 동안에 얘가 이렇게 머물러줘. 보이시죠? 그래서 여러분 들어갈 때는 10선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맞죠? 10선이 들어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얘를 믿는 거야. 이놈이 <laughs> 지지했다는 걸 보고 얘가 도니까, 얘가 지지했으니까, 자, 얘가 우리 편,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건 5분의 5선이 내 편, 10선이 누웠어. 얘는 중립이지만 내 편이 될 수 있는 놈이야.
네.
세 놈이 내 편이 될 수 있잖아. 야루를 좀 부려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거지.
음,
됐죠? 하지만 그 기본은 뭐냐면 종가로 25선을 넘겼다는 게 중요한 거야.
음,
어떤 돈 가진 놈이 <laughs>
음,
아래쪽으로 끌고 내려두는 매도 세력의 평균 가격을 5분 종가로 넘겨붙다는 게 중요한 거라.
음,
그러면 나는 위로 올릴 테니까 네 마음대로 한번 해봐라, 한번 싸워보자라는 의사표시가 된 거야, 이게. 이 5분 봉 종가 하나가. 그럼 우리는 얘를 보고 드는 게고 10선에서 10선이 돌 때까지 기다려줘야 되는 게 기본인 거고, 보세요. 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 있잖아.
여기 있으니까 보세요. 그 다음 번 빠지면 팍 내려가 버리니까 얘는 자동으로 팍 돌아와 버린다고. 그럼 나 요거 종가 나오면 여기 들어갈 수 있어. 도는 걸 아니고 이만큼 내려오는 거 이거 얘가 여기서 이만큼 내려올 때까지 어떻게 해야 돼? 쫙 내려와야 되나? 하지만 아니라는 거지. 들어갈 수 있다는 거지. 그럴 때 10개를 헤아리는 거야, 엠바라. 알았지?
네.
내가 들어갈 때 헤아리는 거지 아무 때 막 들어가면 안 돼.
여기에 이제 10선이 딱 누웠는데 다 만들어졌다 생각했을 때 그때 10개 되는.
그렇지. 여기 생겼는데 야가 여기 있어. 10선이. 이 캔들 종가가 여기 있어. 그러면 이게 빠지려고 그러면 몇 개? 하나, 둘, 세 개가 있어야 되잖아.
세 개, 예, 15분.
그럼 여기서 일단 하나, 둘, 세 개를 기다려줘야 돼. 그 기본이야. 그럼 세 개를 기다렸다가 그 다음에 내가 한번 들어가 보자. 왜냐면 이게 빠져버리니까. 종가가 빠져버리니까. 그럼 여기 들어가 보는 거지.
10선이 올라가니까.
이걸 10선이 꺾이려면 얘를 빠져야 되니까 난 이길 수 있다는 거지.
예.
그래서 손절 10개를 주고, 손절 10개를 주고 그럴 수 있다는 개념이 생기는 거지. 오케이?